나는 나는 우팔개 왜 나를 싫어하나?
돈 벌려면 차라리 아프리카 해보세요. 망치 부인처럼. 네, 저 아프리카 채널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아프리카 돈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, 보니까. 무슨 스트리머를 존나 무슨 지들의 무슨 놀이개로 알아. 존나 뭐 시키고 돈 준다 그래, 맨날. 그딴 거 하기 싫어서. 큰 손을 잡아야 해요. 큰 손 필요 없어요. 물론 누군가가 나한테 도와줬을 때 나도 모르게 여기 입가에 웃음이 나오는 것은 내가 어쩔 수가 없는 사실이겠지. 그렇지만 제일 무서운 게 뭔지 알아? 예를 들어 진짜 큰 손이 붙었어, 나한테. 근데 그 새끼가 나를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거. 네가 뭐 슈퍼챗 좀 많이 쏜다고 또는 뭐 별풍선 많이 쏜다고 이 채널에 대해서 어느 날부터 막 잔소리하기 시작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둥, 채널을 더 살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는 둥 하는 어떤 그런 별 병신 새끼들이 다 있어요. 또 하다 보면, 예? 집단에는 도와준다고 하는 얘기인데 집단에는 도와준다고 하는 게 참 스트레스 존나 받거든요, 이게. 예, 왜냐면 가짜 가짜 가짜잖아요. 그렇게 내가 고칠 게 많고 챙겨줄 게 많으면 안 보고 안 들으면 그만이지. 굳이 와가지고 지도 할 일 존나 없으니까 밑구녕이나 닦는 주제에 존나 잘난 척하고 이런 거 보면은 큰 손이건 씨발 작은 손이건 구독자들도 구독자로서의 어떤 체면과 체통을 지킬 때 인정받을 수 있는 거다.
나는 나는 우팔개 왜 나를 싫어하나?